네, 오늘 영상은 극초기 코인 튜바클 코인입니다. 이건 크로아티아에서 개발을 했는데요. 정말 극초기입니다. 이제는 그 핸드폰 채굴 이런 코인들이 전 세계로 퍼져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각 나라의 핸드폰 채굴형 이런 코인들이 나오면, 극초기 코인들이 나오면 주저없이 하시는 거를 권고드립니다. 이건 제 의견이니까요. 이렇게 판단하셔갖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추천인 한 명한테 0.1이 주어지고요. 12시간에 한 번 클릭입니다. 그러니까 앱 자체는 흠잡을 데 없이 잘 돌아갑니다. 다만 좀 아쉬운 게 백서하고 로드맵은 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추후에 보강이 되겠죠. 대부분의 코인들이 그랬습니다. 다음에 제 영상 오른쪽에 그 꺽쇠 표시에 V 표시에 요 링크 주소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 추천인 코드가 들어가 있는 링크인데요. 그걸로 들어가셔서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글 스토어에는 아직 없습니다. 참조하시면 되고요. 다음은 회원가입 방법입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뭐 영문 이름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여권 영문으로 작성을 해 주십시오. 없으면 미리 정확한 영문을 미리 만드셔갖고 나중에 여권 만들 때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문성 똑같고요. 그 다음에 Korea Republic, 이메일은 지메일을 꼭 하십시오. 없으시면 만드시고요. 그 다음 아이디, 비밀번호. 비밀번호는 영문, 대소문자, 숫자, 특수문자 조합 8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비밀번호 확인하고 추천인 dinolife, 추천인을 꼭 쓰셔야지 가입이 됩니다. 그 다음에 sign up, register죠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영문 이름, 성, Korea Republic, 이메일, 아이디, 비밀번호 영문, 대문자, 소문자, 숫자, 특수문자 8자 이상 비밀번호 확인하고요. 추천인을 꼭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sign up 클릭하시면 회원가입은 끝납니다. 가입은 끝나는데요. 내 이메일 가서 Click to Verify Now를 클릭하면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. 이런 게 안 써 있어 갖고 꼭 내 이메일 가서 Click to Verify Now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가입됐다는, 가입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메일이 뜨거든요. 저기 창에 뜨거든요.
그래서 Go back to login page를 누릅니다. 로그인 페이지로 가게 돼 있습니다. 로그인 하면요. 로그인 창이 뜨면 이메일하고 비밀번호 입력 후 로그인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. 채굴은요. 채굴은 매우 간단합니다. Earning power 밑에 요 그 그림 있죠? 이게 주유소 기기가 처음에 이제 빨간색으로 나타납니다. 채굴을 시작 안 했을 때 빨간색으로 나타나고요. 누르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합니다. 0.1 hash죠? 튜바클 코인의 약자 TC. 0.1 hash rate라고 봐야 되겠죠? 0.1, 0.1 시간입니다. 시간당 0.1개, 0.1 hash rate. 그 다음에 밸런스는 이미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. 가입하면은 하나를 주는 것 같습니다. 12시간 채굴형이고요. 뭐 그렇게 쓰시면 되고 추천인 가입 시 0.2 추가로 채굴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참조하시면 되고요. 멤버 보너스 0.1, 기본은 요거고요. 0.2가 아니라 0.002가 가산이 되는군요. 0.02. 추천인 홍보는 이렇게 요 referral link를 참조하시면 되고요. 이 튜바클 코인이 아주 앱이 아주 간단하면서도 잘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. 아주 가벼운 UI UX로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초기지만 버벅거리지도 않고 좀 더 봐야겠지만 뭐 최근 극초기 코인 나온 웹 중에서는 에러 없고 잘 구동이 되는 그런 앱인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튜바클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